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구단과 퉁멍청 선수의 대결인데요. 신진서 구단이 물론 구쯔하오한테 지면서 준우승을 하긴 했지만 그 이후에 다시 성적이 좋아지고 있어서 현재 세계 랭킹 점수를 연일 최고점으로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신진서 구단이고요. 백이 퉁멍청 선수입니다. 퉁멍청 선수도 물론 세계 랭킹 60이기 때문에 전혀 약한 선수가 아니지만 신진서 구단에 비할 바는 못되죠. 오늘 바둑도 역시 3-3으로 시작하는데 서로 9침 하나 3-3 하나씩 나눠 가지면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받는 수 많이 보셨죠? 이 날일자 모양에서의 여기가 급소죠. 백도 3칸에 뛰었는데 이런 모양에서 4칸 뛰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이 간격도 굉장히 좋지만 3립 4전이 아니라 이럴 때는 3전을 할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4칸을 뛰면 흑이 한 칸 뛰었을 때 여기 들어가는 맛이 굉장히 신경 쓰입니다. 그렇다고 백이 또 받기에는 뭔가 중복 같죠. 반면에 이렇게 3칸을 뛰면 한 칸 뛰더라도 손을 빼면 여기 들어가는 맛이 아예 없기 때문에 지금은 깔끔합니다. 그래서 3칸을 많이 뛰고요. 흑도 이렇게 붙여가면서 손을 뺍니다. 눈목자 사이에서 붙여가는 수, 인공지능 등장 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 수법이에요. 정석 진행인데요. 이 장면에서 백이 그냥 이곳을 느는 수는 좋지 않습니다. 백이 집이 지금 한쪽으로 편중됐기 때문에 일반가죠. 이렇게 되면 흑이 아무래도 곳곳에 집이 있기 때문에 바둑을 이끌어 나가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먼저 밀어서 물어봅니다. 이거는 만약에 받아주면 젖히겠다는 이야기예요. 만약에 또 한 번 젖히면 뻗어서 아까보다 사이즈가 다르고요. 흑이 또 한 번 받아야 되는데 백이 이쪽 밀어놓은 수가 확실히 이득이죠. 실리로 이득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수로 그냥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지금 밀면 여기는 흑이 받아줄지 안 받아줄지 몰라요. 거기다가 지금은 여기를 젖히지도 않고 끊어서 싸웁니다. 여기를 끊어서 싸울 수가 있는데 실전에는 여기를 밀고 흑이 젖혀서 반발하는 진행이 나옵니다. 그리고 백도 이쪽을 끊어서 두는데 지금 이거는 역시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정석 진행이에요. 백의 실리가 커 보이지만 생각보다 흑이 하변 쪽을 잘 견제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호각의 진행이고요. 현재까지는 5대5입니다.
그리고 실전에는 우상귀 정석을 마무리 짓는데 이 장면에서 제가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죠. 백이 그냥 나래자를 두는 수는 축이 나쁠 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한 점 잡은 게 굉장히 두터워요. 만약에 손을 빼면 여기까지 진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활용의 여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백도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젖혀두고 행마를 합니다. 이렇게 나래자를 두면서 따낼 때 뻗어두고 받아서 여기 한 점을 희생타로 지금 이곳을 두텁게 지켰고요. 흑도 나래자로 공격을 가는데요. 이 싸움은 흑이 마다할 이유가 없죠. 상변 쪽에 흑 모양이 있기 때문에 흑이 조금이나마 기분 좋은 싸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서가 문제였어요. 여기를 밀어서 지금 백돌이 곤란한 상황인데 이곳을 밀 때 여기를 잇고요. 뻗어서 일단은 지금 퉁멍청도 최대한 버틴 겁니다. 여기 일단 우상귀 쪽의 흑돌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서로 싸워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신진서 구단 요석인 이 넉점을 잡았는데 이 수가 실착이었습니다. 백이 단수를 치니까 흑이 그냥 있기에는 이 나래자를 당해서 행마가 나오고요. 그래서 여기 한 칸을 뛰었는데 백도 한 칸 뛸 수가 있어졌습니다. 흑이 끊기는 무리죠. 이렇게 끊어가는 수는 결국 뒤로 돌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찌르고 단수가 다선수면 이쪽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백한테 한 칸을 내어줘서는 지금 흑이 행마가 살짝 꼬였습니다. 이 장면에서는 그래서 그냥 잡는 것보다 먼저 한 칸에 두는 게 기가 막힌 수입니다. 물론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발견할 수 있는 수예요. 인간의 감각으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 수는 뭐냐면 일단 백이 이쪽을 받으면 흑이 씌워버려서 이 싸움은 흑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씌워도 되고 그냥 당장 막아도 지금 이렇게 나올 수가 없죠. 결국에는 흑이 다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을 씌워가면 여길 둘 수 없고요. 백이 이곳을 밀어야 되는데 그때 이쪽을 잡아버리면 단수가 선수고 악하나 한 칸으로 나왔는데 지금 빈 삼각 모양이죠. 백의 모양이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1번과 2번의 교환 엄청난 이득이죠. 엄청나게 좋은 행마가 있었는데 실전에는 그냥 잡아두니까 백이 먼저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졌죠. 한 칸이 있기 때문에 백돌이 무거워지지 않아서는 다시 한번 5대5의 바둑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단수 굉장히 두터워 보였지만 대실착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바로 응징하는데요. 여기를 차지하니까 집균형이 급격하게 흑 쪽으로 무너집니다. 지금 백은 일단 이 자리는 무조건 뒀어야 됩니다. 흑이 여기를 만약에 두면 집이 늘어나면서 백집이 깨지기 때문에 일단 이 자리 두면서 버텨가고요. 흑집을 견제하면서 백이 좌변 쪽에 집을 만들어 갔어야 돼요. 하지만 실전에는 여길 단수 치니까 백이 공배 연결을 하고 흑집이 붙어서는 사소한 차이지만 흑 쪽으로 형세가 넘어갑니다. 두 집 정도 흑이 앞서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진서 9단 가장 큰 자리인 하변을 두는데 지금 여기를 만약에 안 두고 느슨하게 이런 식으로 집을 지으면 백이 이 자리를 차지하면 오히려 흑돌이 엷어져서 흑이 공배 연결을 하는 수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이쪽 집을 차지해 두면서 어떻게 보면 안형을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고요. 이쪽을 받아서 백도 일단은 버텨갑니다. 그리고 신진서 9단 중앙 쪽으로 행마를 하는데 여기서 이쪽을 붙여놓은 수 딱 봐도 악수죠. 그런데 퉁멍청의 노림이 있었습니다. 여기를 붙이겠다는 노림을 신진서 9단이 간과했어요. 나올 때 하나 밀어두고 끊고 나오니까 흑이 장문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지만 여기 끼우면 넉점이 바로 떨어집니다. 환격으로 떨어져서 어쩔 수 없이 이쪽을 받아가야 돼요. 인공지능은 붙이는 수가 조금 이득이라고 하지만 신진서 9단은 여기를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봤던 겁니다. 백이 나오면 이렇게 한 칸 뛰어서 오히려 백돌을 감싸 안으면서 잡을 수 있다는 판단이었는데 이 수를 못 봤어요. 신진서 9단이 이 시음을 당하니까 이 넉점, 백돌을 끊고 나온 넉점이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끊어가지만 백이 이어서 흑이 막상 이 넉점이 탈출할 공간이 없어요. 이 공간이 지금 허술해 보이지만 끊기지가 않기 때문에 흑돌이 고스란히 잡혔습니다. 신진서 9단이 흔들릴 만한 상황인데 여기서 세계 1위의 위험이 나옵니다. 바로 그냥 손을 빼고 가장 큰 자리에 찾아갑니다. 만약에 보통의 기사들이면 당연히 요석이 잡혔기 때문에 많이 불리할 줄 알고 이런 식으로 흔들어 갔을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흔들어 가면 아무래도 백이 그냥 받아도 이득이 없고요. 오히려 성급한 수단이 됩니다. 좋지가 않아요. 아니면 뭐 이쪽에 사활을 추궁한다고 이렇게 젖혀있는 수도 가능한데 이렇게 되면 백이 이런 곳이 반선수기 때문에 오히려 큰 자리를 뺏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신진서 9단은 엄청나게 손해를 본 것 같지만 태연하게 이곳을 뒀고요. 백이 오히려 연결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퉁멍청은 당연히 바둑이 유리하다고 생각을 했던 건데 사실 이 바둑은 지금 흑이 반집 유리합니다. 그만큼 팽팽한 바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 요석이 잡혔는데 팽팽한 바둑인가 봤더니 신진서 9단이 이 요석을 잡으면서 지금 손해만 본 줄 알았는데 실리로 이득 본 공간이 꽤 있습니다. 일단 이쪽을 밀면서 여기서 좌변 쪽에서 이득을 봤고요. 두 번째로 여기로 호구치면서 선수로 상변까지 막았습니다. 물론 이쪽 요석 이제는 5점이 됐죠. 5점이 잡히면서 백집이 한 20집 정도 붙었지만 흑도 상변을 얻어냈고 좌변도 얻어냈기 때문에 한 집에서 두 집 손해밖에 안 됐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착각을 했지만 그 요석을 바로 버리는 선택이 아주 좋았고요. 이렇게 되니까 미세한 바둑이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은 그걸 깨닫고 바로 큰 자리를 뒀지만 퉁멍청은 공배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신진서 구단 일단 여기 중앙 쪽에 연결을 하면서 흑돌도 일단 안형을 돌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쪽은 굉장히 큰 곳이죠. 이 수는 좋았는데 퉁멍청이 말도 안 되는 수를 둡니다. 바로 여기를 뻗은 수인데요. 이 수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흑이 밀면 어차피 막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까지 선수를 당하고요. 백이 나중에 이곳을 들어오더라도 많이 들어갈 수가 없죠. 비마 끝내기 안 됩니다. 이렇게 끊기면 오히려 이쪽이 잡히기 때문에 손해죠. 백의 최선의 끝내기는 이곳 나래자를 가거나 밀고 젖혀서 끝내기 하는 건데 이 정도면 여기를 늘어서 둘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이 수로는 그냥 막아서 뒀으면 계속해서 반집 승부입니다. 왜냐면 굉장히 찝찝해요, 이 장면이. 백이 들어가고 여기를 붙인다든지 하면 흑이 끊어갈 때 단수, 단수 이렇게 끝내기를 할 수가 있고요. 흑의 최선은 뒤로 받는 수인데 뒤로 받아도 마찬가지죠. 굉장히 많은 끝내기가 있습니다. 뻗고 단수 들어가면 이렇게 되면 수상전이 부족하기 때문에 흑의 최선은 하나 끊어놔야 되는데 여기서 끊을 때 이런 식으로 반발하면 굉장히 찝찝한 모양이었어요. 신진서 구단이 그래서 여기를 두면 어딘가를 받아놔야 될지도 모르는 모양이었는데 지금은 여기를 뻗으니까 흑의 수가 여유가 생기면서 오히려 큰 자리를 둬도 아무런 탈이 없습니다. 백이 붙여가지만 뒤로 받아서 아까랑은 다르죠. 이렇게 끝내기가 된다고 하더라도 뒤쪽의 수가 두 수가 비어있기 때문에 그냥 메우면 잡혔습니다. 아무 수도 안 돼요. 퉁멍청의 말도 안 되는 수였고요. 이렇게 되니까 바둑이 흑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퉁멍청 선수가 끝내기에서 오히려 실수를 하면서 이제는 신진서 구단이 3집 정도 유리합니다. 그래서 퉁멍청도 이제는 형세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 전체 대마를 잡으러 가는데요. 잡힐 돌이 아니죠. 이곳을 막으니까 하변 쪽에서 한 집이 나 있고 중앙 쪽에서도 백이 만약에 잡으러 온다고 치면 이런 식으로 밀어서 절대 잡힐 모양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잡으러 가려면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단수 젖히면 깔끔하게 살아있는 모양이죠. 결국 이곳을 막아가면서 후위를 노리지만 신진서 구단이 오히려 끝내기로 이득 보면서 삶을 택하니까 차이는 벌어졌고요. 결국 이 바둑 퉁멍청 선수가 끝내기를 할 공간이 많이 없어졌습니다. 중앙 쪽을 끊는 맛이 있지만 지금 현재 선수는 흑한테 있고요. 여기까지 끊어서 최대한으로 끝내기를 이득 본 다음에 여기를 이어두면서 신진서 구단이 끝내기를 다 했죠. 아까 모양으로 돌아가서 보자면 중앙 쪽에 물론 백이 엄청나게 이득을 봤지만 좌변 쪽도 흑이 뚫어냈고요. 하변 쪽도 흑이 차지했고 여기 우하귀 쪽도 백집이 다 깨졌고 우변까지 흑이 차지했습니다. 모든 끝내기를 흑이 다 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차이는 벌어졌고 결국 반면 15집이라는 차이, 8집 반 차이로 흑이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요석이 잡히면서 굉장히 흔들릴 수 있었는데 그 와중에 정확한 판단을 하면서 그대로 골인 지점을 밟아갔고요. 퉁멍청 선수는 순간적으로 바둑이 좋다고 보고 낙관하면서 연결했지만 그게 좋지 않았고 결국 흑한테 8집 반이라는 대패를 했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냉정한 모습만 보여준다면 응시배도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앞으로 아시안게임도 다가오는데 아시안게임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